안녕하세요. 도시 텃밭 이야기의 두 번째 시간입니다. 지난주에는 정말 안타까운 일이 있었죠. 제가 애지중지 키워온 수박 한 덩이가 매달은 작업 도중에 떨어져 버렸습니다. 초보 농부라 그런지 수박이 반쯤 익은 상태로 자동 수확되어 버렸어요. 어쩔 수 없이 오십 퍼센트 정도밖에 익지 않은 수박을 시식해보았습니다. 이번 주에는 이런 실수를 반복하지 않기 위해 양파망을 준비했습니다. 양파망으로 수박을 안전하게 매달아 두었답니다. 그런데 장마가 와서 그런지 농약 없이 키우는 텃밭이라 잎이 말라가고 있어요. 참외도 친환경으로 키우다 보니 많이 열렸지만 잎이 역시 말라가고 있습니다. 이제 친환경 방제를 해야 할 것 같습니다. 방울토마토는 텃밭에 갈 때마다 익은 것을 수확하여 매일 먹는 재미가 있습니다. 옥수수도 텃밭에 갈 때마다 삼십사 개씩 수확하고 있습니다. 오이와 가지도 많이 열리고 있고 고추는 많이 열려서 몇 분과 나누고 있습니다. 이제 봄 상추를 걷어내고 여름 상추를 키우는 작업을 해야 할 것 같습니다. 이번 주에 수확한 작물들입니다. 다음 주에도 더 많은 이야기로 찾아뵙겠습니다.